이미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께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지났던 것을 그냥 그래서 나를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사귀게 만들었으니 예수님과 사귀지 않을 수가 없고 하나님 영을 부어서 그렇게 알려주시고 가르쳐 스승으로 모셔놨으니 성령 하나님께 물어보지 아니하면 안 되도록 해버렸습니다. 이제 삼위 하나님과 완전한 회복이 돼버렸어요. 화해가 돼버렸어요. 그러니 그 예수님의 가치관이 그런데 내가 자꾸 사람 것을 쫓아나가려고 합니다. 버리고 버리고 또 놓고 내려놓고 내려놓고 돌을 닦고 닦고 닦아서 지금 스스로가 나는 변했다라고 착각하는 그 이유가 바로 뭔가 수정을 했기 때문에 내가 행동을 수정, 생각을 수정을 했고 우리는 행동이나 생각을 수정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바뀌어지는 겁니다. 새 사람이 되었고 새 피조물이 오직 예수만 돼버리는 것이지 다른 것을 저축고 다른 것을 몇 가지 행동을 수정했다고 그래서 버렸다고 그래서 세상의 윤리나 도덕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만 전부 되는, 오늘도 예수님을 마음과 목숨과 뜻과 사랑 돼버렸고 그거를 성령이 지켜주는, 성령님을 사귀면서 복종하는 상관이 없어요. 내 몸이 아프고 생각이고 감정이 울고 슬프고 이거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이거는 옛사람일 때 나를 지배했던 것들이 하나님의 영이 나를 계시니 순종하는 겁니다. 더 듣고 싶습니다. 시간이 돌며 오늘은 요한일서, 아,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사 장이 한 절, 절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아십니까? 그동안 그냥 잊고 지나가 버렸는데 이렇게 그 지역에 얼마나 울었을까, 얼마나 아프겠을까, 그들의 아픔을 통해서 얼마나 그 통회하는 나처럼 통회하는 심정과 심령이었을까. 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엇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싸움이나 분쟁이 일어납니까? 여러분의 지체들 안에서 싸우고 있는 육신의 욕심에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욕심을 부려도 얻지 못하면 살인을 하고 탐내어도 가지지 못한다면 다투고 싸웁니다. 여러분이 얻지 못하는 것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기가 쾌락을 누리는 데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간음하는 사람들이여, 세상과 벗함이 하나님과 등지는 일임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세상의 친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살게 하신 그 영을 질투하실 정도로 그리워하신다라는 성경 말씀을 여러분은 헛된 것으로 생각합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이여 손을 깨끗이 하십시오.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여 마음을 순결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괴로워하십시오. 슬퍼하십시오. 우십시오. 여러분의 웃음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기쁨을 근심으로 바꾸십시오. 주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십시오. 그리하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십일, 십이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자기 형제자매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은 율법을 헐뜯고 율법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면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신 분은 한 분이십니다. 그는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킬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그대가 누구에게 이웃을 심판합니까? 여기는 형제 자매라고 하는 본문에는 어, 이제 새 번역에서는 형제 자매라고 번역한 이유는 왜 형제라고만 했냐면 아니냐. 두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이 형제라는 것은 지혜, 성의주의자라는 것은 그냥 남자 동일하, 여자와 동일하게끔 하나님의 가족이 됨을 하는 것이 구분해서 또 차별해서 아닙니다. 하지 마실 바랍니다. 어, 헐뜯다, 헐뜯지 말아라. 명을, 정의 명령을 하는데 어, 명령법 현재로 사용, 즉시 행하라. 즉시 하는 다 어? 헐뜯는 거를 멈추는 걸 뭐라고요? 즉시 를 비방하고 폄하하고 참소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는 몸에 배웠습니다. 그냥 한 얘기인데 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참 좋지 않습니다. 사람의 얘기를 또 영에 원하고 또 헐뜯는 것, 또 하는 비웃는 것, 그럴 수 있는 내가 그런 특권을 가진 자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듭난 자를, 아니면 자녀를 삼은, 자녀로 삼은 자를 다 그렇게 할 수 없. 아, 이제 헐뜬, 계속 헐뜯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헐뜯어 왔던 것을 멈춰, 헐뜯는 걸 멈추고 또 심판해 왔습니다. 크리논이라는 이 단어는 심판하다, 뭐 나누다, 처벌하다, 선택하다 이런 뜻으로 심판하다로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분사 현재형은 계속 진행된 걸 말합니다. 과거부터 계속 두 개 다 어, 헐뜯는 것도 비방하는 것도 어, 폄하하는 것도 계속 진행돼 왔고 심판한 것도 자기가 막 판결 내는 겁니다. 넌 틀렸어, 넌 잘못됐어, 그게 아니야. 어, 이런 것들 계속 해왔던 겁니다. 이거를 뭐라고요? 멈추라. 뭘 언제? 내일 멈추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즉시. 어, 성경에서 뭐 헬라, 헬라에서 명령형 현재는 뭐라고요? 명은 즉시 행하는 겁니다. 즉시 예수님 앞에 즉시 처복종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 멈춰집니다. 우린 스스로 그걸 멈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범죄하면 멈출까요? 절대 멈출 수가 없습니다. 비방하고 헐뜯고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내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리는 것은 멈춰집니다. 우리는 브레이크가 다 고장난 차와 같습니다. 그냥 그대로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신 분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할 수 있다. 도대체 네가 누구길래? 네가 뭐길래 이웃을 심판합니까? 라고 합니다. 율법을 제정하시는 분은 누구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율법으로 재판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구원하시는 분도 하나님, 멸망시키는 분도 하나님, 주시는 분도 하나님. 하나님은 절대 주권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십니까? 그 절대 주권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께. 그래서 예수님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이유는 죽은 사람에게나 산 사람에게 다 주인 되시려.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 되었습니까? 진짜 주인이 맞아요? 여러분은 예수님의 스스로 이제 종이 되신 분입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형제와 자매들이 차례 내가 반복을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찾아봅시다. 먼저 하라 할 것은 바로 왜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됐을까? 왜 나의 아버지가 됐을까? 하나님인데 왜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고 하나님이 되었었고 왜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됐냔 말이죠. 교회당에 오니까 그냥 하나님이라고 불러야 되고 그냥 아버지라고 불러야 된다고 그러는 그냥 오니까 그냥 그렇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미지의 신, 아직 예수를 믿지도 않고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데 아직 예수를 만나지 못했으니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와서 부릅니다. 하나님이라고. 그리고 와서 대표기도도 합니다. 또 어, 식사기도도 하고 또 기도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냥 너하고 나하고 하나님과 상관이 없지만 너에게는 미지의 신이지만 한번 불러보렴 이라는 게 아니라 어, 교회당에 왔으니까 이젠 종교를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부릅니다. 자, 요한복음 장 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 올라간다고 말하여라. 예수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려내신 분이 바로 살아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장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뭐라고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됩니다. 막연한 미지의 신이 아니라 나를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주인이 되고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와 사귀어 주시고 내가 누구인지 알려주시고 그분이 누구인지 알려줘서 구원의 하나님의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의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알았고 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인 것을 분명히 알게 됐어요. 그러면 왜 아버지라가 됐을까를 또 알아봐야 돼요. 바울과 베드로가 왜 이런 표현을 했는지 한번 어, 읽어봅시다. 에베소 일 장 삼 절 같이 일 장 삼 절하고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 지혜와 계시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 바울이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라는, 그랬을까? 질문을 해봐야 한다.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예수님께 배운 겁니다. 아, 맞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내 아버지인 것이지 예수를 빼버리면 내 하나님, 내 아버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편지 용어가 아니라 실제적인 표현입니다. 실제적인. 여러분 영으로 거듭나서 거듭나셨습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 살리신 그 예수를 입으로 지금 이 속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들어와서 내 주인 되신 예수님, 주인으로 영접하고 이 살아계신 예수님을 입으로 주인이라 고백하고 계십니까? 그분이 주인 진짜 맞습니까? 내가 만들어 놓은 예수 아닐까요? 내가 만들어 놓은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내가 종교로 만들어 놓은 예수, 살아계시지 않는데 살아계신 것 자기가 있지 않아요? 네 안에 진짜 예수가 있냐 없냐 네가 확인해봐라. 네 안에 예수가 있다면 그렇게 살 수가 없는 거라. 또 그렇게 대하지 말으라는 거야. 베드로 일 장 삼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시다. 하나님께서는 크신 자비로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베드로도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의 주님 되시고 주인이시고 구원이시고 메시아인 이런 부음 받으신 바로, 바로 이분의 하나님 아버지께. 그러면 바로 이분이 바로 하나님. 이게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분명하지 않으니까, 구체적이지 않고 실제적이지 않으니까 그냥 하나님과의 사귐이 뭔지를 모르는 겁니다. 화해되는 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왜 죽으셨는지, 왜 제물이 되셨는지, 왜 속죄 내 죄를 끝내버리시고 대신 갚아주시고 대신 짊어주시고 대신 덮어주시고 용서하신 왜 예수님 십자가에서 왜 죽어야 되는지, 그리고 왜 하나님과 화해되는 화목 제물이 되셔야만 되는지, 그리고 왜 부활해서 내 주인이시라는 것과 구원이라는 신, 하나님을 알려준 예언자 역할을 하고 왕이 되시, 통치하는 왕이 되시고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대제사장이 되신지 알지 못, 또 알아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아무리 전해도, 아무리 읽어도 성령이 말하는 걸 바울은 성령께서 바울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신 사람들을 택하셔서 자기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도록 미리 정하셨으니 이것은 그 아들이 많은 형제들, 형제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맏이 형이고 큰오빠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우리를 자녀로 삼지라고 있는 가치관 가지고서 들이대지 마시고, 그래서 모든 걸 성령께, 나는 이 생각이 옳고 이 크기와 봄 이런 감정을 갖는 것이 정말 옳은 것인지 그런 것인지 이게 어디서 왔는지 꼭 물어보라고 했죠. 그런데 그렇게 하질 않고 자기 갖고 있는 걸로만 생각합니다. 그냥 뭐 뒤죽박죽 되어 정신이 없습니다. 아주 번잡, 이렇게 집중을 하지. 예수의 하나님이 나와 우리 주 예수, 아요? 응? 예수의 하나님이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맞습니까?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으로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예수의 아버지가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나요? 하나님의 자녀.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가 되고 나머지는 남동생, 여동생, 형제들이 형제와 자매. 왜 형제와 자매가 되는지 그냥 호칭으로 불러주는 것, 실제적인 형제 자매, 교회 형제 자매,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머리가 되시고 맏아들이 되시고 맏이가 돼서 동생들이 함께 있는 형제, 하나님의 자녀, 자의 형제가 진짜로 세상에 있는 형제 자매들 말고 그런 가치관으로 갖고 들어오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친구라고, 내가 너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줬으니 친구다. 친구는 뭐라고요? 목숨을 버려주는. 그러면 형제 자매도 뭐 목숨을 버려줘. 교회는 예수님의 동생들, 나와 너의 동생들. 교회. 여러분 얼마나 고민해봤어요? 얼마나 질문을 해봤어요? 이 야고보의 편지를 받고 있는 이 교회들은 그런 질문들을 다시 율법을 끌고 들어와서 몇 가지 율법을 행하게 만들고 또 그 율법을 판단도 하고 심판도 하는 이런 악질의 표현들을 하고 있어요. 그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니 너가 누구인지를 모르게 되는 거예요. 로마서를 같이 팔 장을 십칠 절 같이 시작. 여러분은 또다시 두려움에 빠뜨리는 종살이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로 삼으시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바로 그때 성령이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언하십니다. 자녀이면 상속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상속자입니다. 여기에서 자녀로 삼으시는 영이라고 하는 양자, 입양한 것 같아. 입양자. 가서 내가 죽고 뭐 이렇게 할 때 사람을 혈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입양자로 삼을 때 모든 동, 아들과 동일한 모든 상속권을 가지게 되는, 우리나라에서도 있었지만 이렇게 또 우리나라 혈통주의에 지금 양자로 삼는, 특히 우리나라는 혈통이라는 입양이라는데 예수님 하나님 아들 진짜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전한 죄인 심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예수를 통해 입양된 거로 표현된 겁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태어난 거잖아요. 입양됐, 입양됐다는 표현을 합니다. 상속자라는 것은 상속이라는 표현을 하고 싶어서 바울은 그 당시에 입양된 상속권을 가진 자가 어떠한 권을, 그래서 자녀가 됐다면 부모를 당연하게 동일하게 부모로서, 그리고 상속을 받으니 그 재산을 책임지고 부모를 책임지는 그런 또 부, 가족을 지키는 그런 권한에 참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돈만 써는 받고 가져버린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상속이 뭐예요? 돈만 받으려고 그러잖아요. 우리나라의 문화 상속이 뭐예요? 돈만 받으려고, 재산만 받으려고 그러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으로 입양이 됐는데 그 영으로 우리는 성령으로 뭐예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아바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십니까? 따라해 볼까요? 아빠 아버지. 친밀한 상속을 받고 입양이 됐습니다. 자, 이 어린아이 같이 입양이 됐어요. 또 입양이 됐는데 이제 부른 거예요. 아빠라고. 어떻게 갑자기 부를 수 있어요? 오, 하나님의 영으로 태어났으니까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성령으로 입양됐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태어났으니 내 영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입증하고 하나님의 영이 자녀 입증하니 어떻게 해요? 아빠라고 부르는 것이 당연하겠죠. 어색하지만 불러진다는 겁니다. 어색함보다 더 뛰어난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 그렇게. 그런데 여러분은 어떻게 어색함을 여러분의 주장으로 하고 어색함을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어색함이 먼저 왔을 때 어색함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불편함이 먼저 할 때 불편함을 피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라 종살의 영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내 영이 살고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줬고 내 영도 그렇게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알려주신 그대로 인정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이 살았습니까? 영이 죽었다 살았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영을 살려냈습니까? 그래서 죽은 영이 산 영이 되어서 하나님과 화해됐으니까 이제 여러분이 성령이 여러분의 영을 통치하고 여러분의 영이 이제 완전히 여러분의 생각과 몸을 통치합니까? 질서가 잡혔습니까? 어느 날 성령 안에서 그거 잡혀야 되는 겁니다. 잡히지 않으면은 여러분, 나와 여러분 옛사람 살아가는 거예요. 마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귀의 자식과 똑같이 내가 옛사람 마귀의 자식으로 있을 때 불순종에 작용하는 그 영을 따라 살 때와 똑같이 불순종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녀이면 상속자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으려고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고난을 받는데 아파서 못하겠어요. 돈이 없어서 못하겠어요. 아, 나 친구 만나러 가야 돼요. 이건 상속자가 아니에요. 이건 부모와 자녀의 잘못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더불어 공동상속, 하늘의 것을 받은 땅의 고난도 받는. 그런데 그 고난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받을. 이거는 고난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주인 된 겁니다. 이건 범죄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아까 나를 칭찬하는 거, 예수가 보인다고 와 너는 참 칭찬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판단할 줄 알아요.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나를 칭찬하는 것인지, 먼저 죽은 자인지 산 자인지. 죽은 자가 칭찬합니다. 뭘 칭찬해요? 내 행동을 보고 정말로 예수가 보이는 게 아니에요. 산 자들이 칭찬합니다. 죽음의 가치관을 보고 죽음의 행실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산 자와 산 영과 함께 있는 자, 하나님의 영과 함께 있는 자, 진짜 하나님의 영으로 보고 영을 따라가는 자, 예수만 하는 자, 예수만 칭찬, 그 칭찬을 너들이 칭찬하는 교회, 율법 교회들이 처음부터 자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들이 또한 왜 교회, 그리고 왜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지 분명하십니까? 왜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구체적이십니까? 실체입니까? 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를 실체가 돼야 되는, 그냥 막연하게 부르는 칭이 아니야. 그냥 막연하게 불리는 기독교라는 종교에 그냥 불러지는 기도문의 호칭이 아니라 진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 나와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맞습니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 하나님께 입양된 사람들입니다. 한국적인 이 세계적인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가치관으로, 내 가치관으로. 그러면 성령님께 직접 배워야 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여러분은 교회가 뭔지, 예수가 누군지, 하나님 아버지가 누군지, 성령이 누군지를 전혀 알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몇 가지 좀 안 걸로 막 다 아는 것처럼, 잘난 것처럼, 내가 막 괜찮은 것처럼 그렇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알아가는 것, 내가 다 아는 것을 성령이 알려줬고, 성령이 예수가 예수를 알려줬고 아버지를 알려줬습니다. 나는 오늘 예수. 그래서 간 예수님이 맞이가 맞습니까? 나와 우리 주 예수 하나님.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동 실체입니까? 이제 실체가 되고 실제해야 되는, 예수님과 나하고 형제래요. 남매랍니다. 그래서 교회가 형제자매, 예수님의 동생들, 형제들, 남매들이, 자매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한 예수님의 동생들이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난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명하십니까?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예수만이 주님이고 완전한 통치와 하나됨입니다. 성령이 하나 되겠습니다. 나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웃은 나와 우리고 교회입니다. 예수의 이웃 나와 너, 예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나와 너는 서로 사랑의 대상. 왜 서로 사랑? 내가 너희를 사랑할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데 왜 그럴까라는 거예요. 왜? 뭐 때문에? 어떤 어떤 근거로, 어떤 가치가 있는데 싸우고 뭐 질서를, 교회 질서를 깨고 어? 멈춰라, 멈춰라, 끝났다. 그런 걸 범죄함을 나와서 하나님의 각 겸손함으로 예수님께 순종하는 축복, 인생을 다 구가 된 오직 예수, 예수 친구들, 자녀들 된 그 특권을 저와 함께